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가성비 맛집을 즐겨 찾고 있지만 가성비라 할지라도 전반적으로 단가가 높아진 것도 사실인데요. 오늘은 뭐뭐 대비 싸다, 이 정도면 가성비다, 뭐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지 않고 반박불가 가성비 최강인 맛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옥련동에 위치한 은혜칼국수입니다. 지난번 소개드린 행복한 집밥은 없어졌네요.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옥골 정육식당과 아주 가깝습니다. 길거리에 주차를 많이 하시는데 여기 주차했다가 딱지 날라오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다.
아, 뭐야?
실내는 아담하며 평범스한 스타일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착한데요. 그 중에 유난히 눈에 띄는 메뉴가 하나 있죠. 바로 잔치국수 3,000원입니다. 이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가격 아닙니까? 심지어 여기에 보리비빔밥도 주십니다. 초대박이죠? 심지어 보리밥은 셀프로 리필까지 가능합니다. 쩔주? 고민 없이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매우 저렴한 감자전 8,000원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메뉴판 옆 십자가를 보니 여긴 무조건 일요일은 휴무겠네요. 잠시 후 열무김치와 보리밥, 양념장을 먼저 내어주셨습니다. 갓 지은 보리밥이 익고 있는 중이라 제공된 보리밥이 갓 지은 건 아닌데 다 익으면 이런 비주얼의 보리밥을 드실 수 있고요. 셀프로 더 먹어도 된다고 하십니다. 전 감자전도 시켜서 보리밥을 추가로 먹진 않았습니다. 열무김치는 딱 알맞게 익어서 살짝 새콤하니 맛있습니다. 부추무침도 주셨는데 잔치국수에 넣어 먹는 용도로 보이지만 열무김치와 함께 보리밥에 넣어서 비벼주었습니다. 양념장에는 참기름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 별도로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잘 비벼서 한 입 먹으니 안 그래도 살아있는 입맛에 기름을 부어버립니다. 열무와의 조합이 절묘하다고나 할까요? 드디어 잔치국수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큰 그릇에 푸짐한 양입니다. 국물 아주 깔끔해 보이고요. 잔잔한 멸치육수 향이 침샘을 자극합니다. 국물 먼저 한 입 먹었는데요. 진한 육수는 아닌 조금은 슴슴하고 깔끔한 맛입니다. 부추무침을 넣고 섞어서 면과 같이 먹으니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한 입에 딱 때리는 진한 멸치육수도 좋지만 은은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이런 잔치국수도 매력이 있습니다. 양념부추가 들어가 간이 조금 더 가미가 되니 육수도 더 맛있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집 열무김치가 상당히 맛있는데요. 김치말이국수도 그렇고 열무김치는 소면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리밥과 잔치국수를 즐기고 있을 때쯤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8,000원 감자전 주제에 일이 크다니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주문 즉시 감자를 갈아서 만드시는 거라 나오는데 시간은 좀 걸렸고요. 바쁘면 주문을 못 받으실 수도 있다고 써 있습니다. 한 조각 간장에 찍어서 먹었는데 엄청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이것도 조금은 슴슴한데 간장이랑 같이 먹으면 바로 갈아서 만들어서 그런지 감자향도 싹 올라오고 쫀득한 식감도 좋고 막걸리가 간절해지는 맛입니다. 8,000원의 가격이면 2인 방문 시 필수로 시켜야 하지 않을까요? 아, 물론 전 혼자서 잔치국수랑 같이 먹어도 좋고요. 잔치국수가 3,000원이니 감자전까지 시켜도 뭐 배부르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 일단 보리밥과 적지 않은 잔치국수만으로도 어느 정도 배가 불러서 양이 적지 않은 저인데 감자전은 절반 정도 포장을 했습니다. 리뷰들을 보면 칼국수도 맛있다고 하는데 재방문해서 먹어볼 예정입니다. 이런 곳은 돈 주고 사먹는 제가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나오는 것이 맞지 않나 싶게 잘 먹고 왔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